음, 여기 준호 바로 옆에 수아 있어요.
수아 품에. 아이고 졸려.
준호야, 준호야, 준호. 원래 이렇게 핸드폰에 정신, 정신 팔려 있답니다.
New from Baby Shark, song puppets that sing when you move their mouth.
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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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.
자, 수아 놀이기구 한 번 더 태워주세요.
싸이춤이야 이거. 강남 스타일. 강남 스타일. 말춤. 말춤.
뚜아 강남스타일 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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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
음.
아니 웃진 않은데.
어우야 아이고. 아이고 졸려라. 시끄러워? 응? 하품만 해?
어, 엄마 놀려나 보다. 어? <laughs> 여기는 할머니 있지요.
이핀내야 그릇을 좀 큰 걸로 쓰라니까는 또 막.
없어. 큰 거 없어. 그거 아까 하다가 또 저기 큰 걸로 된장국 해서.
왜 없어 진짜. 아이고, 저거보다 큰 걸로 하면 국물이 안 넘치잖아. 막 넘치잖아. 항시 좀 큰 걸로 쓰라니까.
큰 거 사줘봐.
아니 여기 있는 거 갖고 충분히. 어휴, 가스레인지 그냥 닦지도 않으면서.
준호야,
자기가 닦으면 되잖아.
어이 진짜.
<laughs>
설거지 해라 이제.
나 이런 손 아파서 못해.
장갑 끼면 되지.
자기가 못 깨잖아.
How do you do? How do you do?
까꾸.
준호야 빠빠이 한번 해줘. 빠빠이 이렇게. 저렇게 유튜브를 보면 정신이 없답니다.
어우, 졸려라. <laughs> 어, 어, 말한다고. 어.
아이고 아이고. 앉을까?